24년 최고의 활약을 펼친 선수들로 구성되어 있는 클래스 25TOTY nominee TOP4는 크리스티아누 호날두,
이급여 이 가격의 유저들이 사용법을 꾸역꾸역 찾아야 사용 가능한 카드.
양발에 슛 좋고 헤더 좋은 건 알겠으나 일단 콩 잡는 순간부터 답답함이 몰려오고 퍼터가 뒤지게 맛없고 요즘 같은 드리블 메타의 심리전이 너무 안됨.
애들이 이거 보고 거북도 느리다고 그러는데 뭔 말인지 알겠음.
특출난 건 없지만 또 부족한 것도 없는 만능형 스트라이커.
해리 케인.
평소에 케인 공미 두는 거 진짜 이해 못했는데 공미로 쓰면 도대체 뭐가 좋길래 하고 바꿨는데 그냥 미쳤다.
잉글 공미로 쓰는 중인데 박스 살짝 막 감차 거의 100%로 들어가네.
스피드 빠른 애들 위주보다 몸빵 슛대는 애들이 톱 공미는 최고인 듯.
슛 미친 거 아닌가? 공미 두고 쏘면 갱다드가 미친 것 같음.
레반도프스키.
체감도 좋고 속가도 준수하고 양발 중거리, 감차 모두 좋고 헤딩도 나쁘지 않습니다. 헤더는 진짜 1tier 걸리면 골망 흔들고 잘못 맞더라도 코너에도.
침투도 AI가 신상이라 그런지 똑똑하게 라인 잘 깨고 들어가.
그냥 한번 속는 셈 치고 사보셈 싸버릴 수도 있음.
엘링 홀란.
체감도 좋고 속가도 준수하고 중거리가 많이 좋아졌습니다.
그냥 뛰면서 C 누르면 샘백 두 명 사이에 끼어 있어도 밀치면서 들어감.
헤딩도 당연히 좋고 몸싸움도 탱크입니다. 움직임과 위치 선정도 좋습니다.
오전 최상 박스 안에서 왼발 오른발 안 가림 확실히 중거리 좋아지고 예감도 있으니 감자 개잘 넣어줌.